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스쿼트, 그리고 풀업을 했습니다. 오늘 스쿼트는 제가 한 개만 실시를 했고, 현재 이렇게 스쿼트를 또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하면서 어, 이런 자세에 대한 확립, 제 자세에 대한 확립이 더 확실히 된 것 같습니다. 보폭 발끝 같은 경우. 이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또 영상으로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훈련 전체적으로 즐겁게 잘 채웠고, 특히나 풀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 요즘 특히 상체에 근육량이 좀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. 하체도 전보다는 더 올라온 느낌이 나는데 어찌됐든 조금씩 조금씩 근육량을 더 붙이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 어, 제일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 로니 콜먼, 제이 커틀러 이런 걸 보고 아, 나도 저렇게 근육이 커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그때는 약물이나 뭐 이런 거 존재하는지도 몰랐고 그냥 밥을 많이 먹으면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뭐 결과적으로는 안 됐지만 지금도 큰 근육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 스트렝스 훈련을 한 것도 근육량을 더 붙이기 위해서였고, 뭐 결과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지금도 어, 근육량을 더 붙이려고 노력을 하는데 다행히 근육량이 조금씩 더 붙는 느낌이 나서 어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이 운동을 하는 재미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체급을 유지하기보다 어, 내추럴로 근육량을 조금이라도 더 붙이려고 발버둥 치면서 조금씩 붙이는 그 재미가 가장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두근을 어, 왜 하는지 설명을 했었는데 목도리 도마뱀처럼 또 이거 뭐 사자의 갈퀴처럼 이렇게 겉으로 보여지는 이런 거에 대해 얘기를 했는데, 사실 몸의 덩치가 커 보이고 보디빌딩 훈련처럼 근육량이 많아 보이는 운동들이 저는 어, 가장 좋은 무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겉으로 보기에 어, 이게 근육도 많아 보이고 세 보이는 게 시비도 안 걸리고 사회생활 하는데도 훨씬 더 남자들한테는 유리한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근육량을 붙이려고 노력을 하면서 운동을 하시면 뭐 실질적으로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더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낮은 체급에 있는 것보다는 뭐 어찌됐든 운동 이렇게 재밌게 잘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어, 이런 운동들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살짝 놓치고 있고 또 굉장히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게 뭐냐 하면은 이런 운동을 할 때 어, 그냥 내가 눌리는 그 결 따라 그대로 일어나면 됩니다. 눌리는 그 결 따라 그대로 밀어내면 되고, 어딘가를 수축해서 뭐 상방회전이니 수평회전이니 내전이니 이런 생각을 사실 할 필요가 없습니다.
우리는 평생 두 발로 걷고 뛰고 앉았다 일어나고 넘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런 운동신경들이 다 발달을 했고 거기에 맞게 최적화돼서 움직일 줄 잘 압니다. 근데 어 나도 모르게 뭐 일부러 뭐 앞다리는 어떻게 엉덩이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니까 효율이 엄청 떨어지고 훨씬 더 무겁게 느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어 앉거나 일어나거나 이런 힘을 쓸 때는 이런저런 생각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중심을 잘 맞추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만 타이트하게 한 다음에 그 상태 그대로 무게를 내가 받아들이고 그 상태 그대로 내가 그냥 힘이 잘 써지는 대로 밀어서 일어나면 됩니다. 내가 자, 스쿼트를 예로 들자면 음, 삼백육십 도 타이트하게 잘 앉게 되면은 내가 그대로 밀어 올려도 엉덩이부터 어, 급하게 뜨지 않을 겁니다. 엉덩이부터 급하게 뜨는 거는 엉덩이라던가 이런 텐션이 안 걸렸으니까 그렇게 뜨는 겁니다. 그래서 결론은 삼백 미리 앉기 전에, 어떤 동작을 행하기 전에 미리 다 타이트하게 만들고 행할 때는 그냥 내가 힘이 잘 써지게 움직이면은 모든 게 다 해결이 됩니다. 풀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바벨에 매달려서 내가 광배근을 어떻게 쓰겠다, 등상부를 어떻게 쓰겠다라고 하면 이상하게 당겨집니다. 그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내가 아래로 처진 상태에서 내 체중을 그대로 그냥 당기면 됩니다. 뭐 어떻게 등은 어떻게, 팔꿈치는 어떻게 이런 생각도 너무 많이 안 해도 됩니다. 물론 기본적인 패턴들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지 광배근이 잘 쓰이고 등상부가 쓰이고 그런 패턴은 알고 있고 그런, 어, 인위적으로 쓰는 과정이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중력 방향 그대로 케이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케이블 시작 지점, 당기는 지점, 그걸 생각해서 그 결 따라 힘을 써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운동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